옷이나 입고지 형님.
옷이
티 하나 티 하나 그래, 티 하나 입고.
아니야. 지가 뭐.
티 하나 입고 오자.
그런 건 좀 신경 쓰지 마. 뭐 그것도 좀 짱짱하게.
어떻게 한다고? 나름대로 또 유공수도 있었고 여러 가지 있어. 명단은 나중에 이제 순도가 보고, 응? 또 그 중에서 또 저기 태경이를 어저께 내가 지나가다 만났어.
아, 아.
하태경이 만나가지고 그때 또 태경이도 이제 좋다고 하면서 나름대로 또 왔더라고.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토탈 한 장하고 102만 원하고 태경이 거 이렇게 또 이제 또 영석이나 저기 저 근수는 이제 개인 오겠지만 뭐 전달식이라면 못 오고 뭐
이 자동으로 돼요? 그러면 형님 이렇게 주는 시간.
아니.
아니 찍고 있으니까
지금 찍고 있어?
순도가 이제 받고, 응? 여기 내력은 내가 있고 내력서는 우리 그 다음에 옛날 한번 추억 한번, 응?
예, 예,
내 추억을 한번 찾아보니 내 사진이, 응?
예,
요 카메라가 바짝 대줘야지.
또 있고, 자, 그러니까 예, 순도가 이제 뭐 칠훈 회원들한테, 응? 이렇게 뭐 고맙다든가 아니면 그냥 기분 좋다든가 그 생각나는 대로만 해주면 되겠어.
예. 규정에도 없는 것을 내가 분에 넘치게 받는 것 같아서 칠훈회 회원들한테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빨리 나서가지고 칠훈회에 참석해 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별도로 전화하고.
알았어.
예, 그게,
그래. 고맙고 개인적으로 나중에 얘기하고.
예, 그래. 전화하면 되지.
그래.
열심히 힐링하고 있다고 그래요 지금.
아무튼 그 저기 건강을 더, 응? 지금보다 안 나빠지게 노력하고. 응?
예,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칠훈 회원들 빨리 뵙는 날이 오기를 내가 바랄 뿐이지.
지금 언제 몇 달 됐죠? 여기가 온 지가?
한 2달 됐을 거예요.
두 달 됐어.
벌써 그 됐나요?
벌써 2달 됐어?
그래도 됐지.
예.
지금 병 치료는 어떻게 하고 있어?
지금 물리치료 받고 예약해놓고 병원.
병원 매일 아니면 매주?
아니, 한 달에
아니, 이제 아플 때 가고 이제 거기서 저기 오란 날짜가 있잖아요.
뭐라.
지금 예약 현미진가 예약해놨어.
그럼 거리가 얼마나 돼요?
운전은
운전은 못 오고
거리가 여기서 병원으로
거리가 한양대니까 한참 가야지.
집에서 병원까지, 응?
한양대가 아니라
한양대니까 한참 가야지.
여기서 집에서 병원까지 뭐 차로 얼마나 걸릴까 시간이?
그 지하철로
3, 40분?
아, 지하철로 한참 걸렸군.
한 4, 50분 가면 돼요.
그러면 그 안 식구 햇민 엄마가 같이 데리고 아, 그렇게 하고 그
예, 같이 가죠.
그러면 형님 차 안 가져가고 지하철 타고 간 거야?
차는 못 가지고 가지.
그러면 뭐 장애자 차 같은 거 택시 같은 거 이용 못 하나?
있지
그런 거?
그것은 아직 안 장애
어.
등급.
저기가 등급이 안 나와가지고
아니 지금 저 동사무소장도 신청 못 해? 할 수 있잖아요.
아니 거기서 판단이 떨어져야 그 사람들이.
그게 지금 장애 등급이 나오려면 얼마든지 나오는데 이게 아들이 여러모로 알아보니까 1급 아니면 1급이나 2급 받으면 그래도 좀 혜택이 있는데 3급 받아도 혜택이 없으니까 차라리 어차피 등급 받으려면 귀찮은 게 1, 2급 받을 때까지 좀 기다려야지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어, 뭐 복잡해? 어. 어. 3급까지. 3급까지는. 어. 아.
그래서 그 말이 맞는 얘기.
기왕 상급 받느니
3급 받으면 또 기간이 있잖아.
큰 혜택도 없고
근데 그게 형님 상향 조정이나 하향 조정 될 수 있을 텐데.
되는데 그게 2년인가 2년 후에 다시
한 번 책정해요.
아, 한번 지정을 하고 나서.
등급 조정을 해야 해요.
어, 맞아. 그 말이.
그러니까
근데
장애인 택시는 사용하는 건 상관없지.
그러지.
응.
내가 알기로는 3급까지는 혜택 많이 있더라고,
아니, 아니.
그것도
형님. 3급까지는 혜택이 많이 있는데 3급서부터 나머지 9급까지는 큰 혜택은 없어. 근데 3급까지는 혜택이 많이 있더라고.
저기가 국민연금에서도 예를 들어서 지금 1급 받으면은 20만 원 연금을 받잖아. 그럼 40만 원을 줘. 배로. 국민연금에서도. 그러고 이제 그런 게 여러 가지가 이제 혜택을 많이 주니까 오히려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런 게 한 번
그게 병원하고 형님 상담 해봤어요? 어디 이렇게 그 내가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장애 판단을 받아야겠는데.
그게 내가 원대병원에서 등급을 받으려고 내 사비로 한 20만 원 넘게 들여가지고 했는데 그전에는 알려줬어. 근데 지금 봉투에다 밀봉을 해가지고 일체 뜯어보지 못하고 동사무소에다 제출해가지고 그런 식이 되더라고.
아, 그 상을? 어. 아, 본인은 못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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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그리고 저 어머님은 지금 어디가 계시는가?
예.
어머님 익산에 계시죠?
금마 어디?
예, 예,
금마 요양원에? 그러면 그 참 그 저기 누가 저기 뭐 형님이 좀 뒷바라지 않아?
예, 그러죠.
한마디 해야 <laughs> 야, 영수씨, 야, 치료진 위원님들 고맙습니다.
한마디 해주세요. 형님. 나름대로 저기 있었으니까. 예.
이렇게 한마디 해세요. 자, 덕분에 잘 있다고 그런 얘기 한마디 하세요.
그래, 그렇게.
그러면 더 낫지. <laughs> 예. 큐, 형님 사인을 줘야지. <laughs>
오케이.
감사합니다. 나 말 못하겠어.
응?
그거 지금 찍으려고 온 거 아니잖아요 지금.
그게 아니, 아니 하지 마. 저 사람 자꾸 눈물만 나는데.
이리 와요, 빨리 앉아요. 예?
응, 알았어.
그 안쪽에 어디 땅을 사가지고 짓는가 봐.
근데 그러면 뭘로 조립식으로 짓는 거요?
조립식. 그런 게 250이지.
평당
그걸 요즘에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냐에 따라 이게 끓는 맛이 나고 안 나고 많이 헹겨내면 울거내면 끓는 맛이 없고 몇 번 조금 덜 울거내면 끓는 맛이 있고 그래.
금방 밥 먹는다면서 뭐 끄트마게 먹었다.
난 과일 좋아요.
그래도 영수 씨 먹으니까 나도 기분이 좋아.
오래 살려면 과일을 많이 먹어야 응.
얼마나 그렇게 오래 살라가니?
응?
에이, 사는 데까지는 기분 좋게 살아야지.
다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지.
오래 산다고 그러지 말고 건강하게.
혹시 예경사나 뭔 일이 있으면 꼭 연락 주십시오. 여기서 찾아가지는 못했지만 성의껏 제 성의 표시를 하겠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참 회원님들 보고 싶어서 어떤 때는 눈물도 날 때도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식사는 잘 하시나요?
네, 밥은 많은 양이 않더라도 좀, 예, 잘 먹는 편이에요.
병원은 어떻게 활용하시죠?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여, 예쁘니 고쁘니 모두 나와 반겨주겠지. 달려라 고향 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고향여. 코스모스 반겨주는 정든 고향여, 다정히 손잡고 고갯마루 넘어서
자, 인사요. 또 이렇게 건강해요. 사장님, 보세요.
갈 때
네, 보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흰머리 날리면서 달려온 어머님을 얼싸안고 바라보았네. 멀어진 나의 고향여.